조선 후기의 대학자 정약용, 다산이라 불린 그는 평생 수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그에게는 학자, 관료, 문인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그의 집은 언제나 손님들로 북적였고 편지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뒤 육십을 넘긴 다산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벗이 많을수록 번뇌가 많아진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화려했던 그의 인생에서 왜 이런 쓸쓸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다산 정약용의 인생을 통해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어떻게 변해가야 하는지 그 깊은 지혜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팔 세기 말 조선의 젊은 선비 정약용은 한양에서 가장 촉망받는 인재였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같은 뜻을 품은 개혁파 선비들, 서학에 관심을 가진 지식인들, 정치적 야망을 품은 관료들이 그의 집 문턱을 끊임없이 드나들었습니다. 다산에게 벗이란 단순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학문의 동반자였고 세상을 바꿔나갈 동지였습니다. 이익과 함께 실학을 논하고 권철신과 서학을 토론하며 박지원과 문학을 나누었습니다. 매일 밤늦도록 이어지는 토론과 논쟁 속에서 다산의 사상은 날로 깊어졌습니다. 학문은 혼자서는 완성할 수 없다고 믿었던 다산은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했습니다. 편지를 주고받으며 의견을 나누고 모임을 주선하여 토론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그의 교우 관계는 전국적으로 뻗어나갔고 심지어 중국의 학자들과도 서신을 주고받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벗이 많다는 것은 기쁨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입장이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도 잦았고 때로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아픔도 겪었습니다. 특히 천주교 문제가 불거지면서 종교적 신념을 둘러싼 친구들 간의 분열은 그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을 포기하라고 종용했고 또 다른 이들은 끝까지 신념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다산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순왕후의 수렴청정이 시작되고 천주교에 대한 탄압이 거세지면서 다산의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천팔백일 년 마흔 살의 다산은 강진으로 유배를 떠났습니다. 한때 그를 둘러쌌던 화려한 인맥들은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멀어지자 사람들은 냉정하게 등을 돌렸습니다. 강진의 작은 방 안에서 다산은 처음으로 진정한 고독을 맛보았습니다. 매일 수십 통씩 날아들던 편지는 끊겼고 문전성시를 이루던 손님들의 발길도 멈췄습니다. 처음에는 이 고독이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듯한 느낌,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한 절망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다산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지자 마음이 평온해졌습니다. 누군가의 비위를 맞출 필요도 정치적 계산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내면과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벗이 많을수록 번뇌가 많다는 깨달음은 바로 이 시기에 얻은 것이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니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그는 늘 무언가에 쫓기듯 살았습니다. 이 사람을 만족시켜야 하고 저 사람의 기대에 부응해야 하고 또 다른 사람과는 갈등을 피해야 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그의 마음을 어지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다산은 비로소 자신만의 리듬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유배에서 풀려 돌아온 다산은 이미 예순을 바라보는 나이였습니다. 한때 넘치던 체력도 예전 같지 않았고 세상을 바꿔보겠다던 청년 시절의 패기도 많이 누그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얻은 것은 더 소중했습니다. 바로 삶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과의 관계는 점점 줄어야 한다. 다산의 이 말은 냉소나 체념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진정 가치 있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다산이 관계를 줄여야 한다고 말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 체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요구에 응답하는 것은 상당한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었습니다. 둘째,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간관계가 복잡할수록 갈등과 오해의 소지도 많아지고 그로 인한 스트레스도 커집니다. 셋째, 진정 중요한 것에 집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산은 이것을 마음의 정원 가꾸기에 비유했습니다. 정원에 너무 많은 종류의 꽃을 심으면 서로 영양분을 빼앗아 모두 제대로 자라지 못합니다. 하지만 몇 가지 꽃만 선별해서 정성껏 기르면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산이 모든 인간관계를 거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벗을 두 종류로 나누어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진정한 벗이고 다른 하나는 형식적인 벗이었습니다. 진정한 벗이란 학문과 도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서로의 성장을 위해 진솔한 조언을 나누고 어려울 때 진심으로 돌봐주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벗들과의 관계는 나이가 들어서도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강진에서도 다산은 몇몇 진정한 벗들과 꾸준히 교류했습니다. 제자인 황상과 이강해 같은 이들과는 학문적 토론을 계속했고 서울의 가족들과는 애틋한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다산에게 정신적 지주가 되어주었습니다. 반면 형식적이고 세속적인 관계는 과감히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권력이나 이익 때문에 접근하는 사람들, 겉으로는 친한 척하지만 진심이 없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소모적인 대화만 나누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히려 삶을 피곤하게 만들 뿐이라고 보았습니다. 다산은 이를 벗의 선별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치 금을 캐낼 때 잡석을 걸러내듯이 진짜 벗과 가짜 벗을 가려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선별 능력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산이 살았던 시대로부터 이백여 년이 흐른 지금 우리는 더욱 복잡한 인간관계의 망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백, 수천 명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고 직장에서는 수많은 동료들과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네트워킹이라는 이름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확장하라는 압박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친구와 팔로워의 숫자는 늘어났지만 진정으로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은 오히려 줄어든 것은 아닐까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메시지와 알림에 지쳐가고 누군가의 근황을 확인하느라 정작 자신을 돌볼 시간은 부족해졌습니다. 이런 현대적 상황에서 다산의 가르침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벗이 많을수록 번뇌가 많다는 그의 말은 오늘날 관계 다이어트의 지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줄이듯이 마음에 부담이 되는 관계도 과감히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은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소모시키는 일입니다. 대신 진짜 소중한 관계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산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관계의 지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외로움과 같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산이 발견한 고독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과 마주하는 소중한 시간이었고 진정한 창조가 이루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강진에서의 십팔 년 동안 다산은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목민심서, 흠흠신서, 경세유표 등 후세에 전해질 불멸의 저작들이 모두 이 시기에 완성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여전히 한양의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시달리고 있었다면 과연 이런 대작들을 완성할 수 있었을까요? 고독은 다산에게 집중력을 선사했습니다. 외부의 잡음에 방해받지 않고 오로지 학문에만 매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것입니다. 또한 고독은 그에게 성찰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삶의 의미를 되묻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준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다산처럼 고독의 힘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는 디지털 세상에서 잠시 벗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발견과 성장이 일어나는 순간일 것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생애를 통해 우리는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질이 양보다 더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 벗이 많을수록 번뇌가 많다는 다산의 말은 사람을 멀리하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진짜 벗을 가려 사귀라는 지혜로운 조언이었습니다. 형식적이고 피상적인 관계에 매달리기보다는 서로의 성장을 돕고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깊은 관계를 추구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가르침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에스엔에스의 친구 숫자나 인맥의 규모에 연연하기보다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가꾸어 나가는 것이 행복한 삶의 비결일 것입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